1박에 1억 안정환 이혜원, 초호화 두바이 여행 떠났다. 안정환, 이혜원 부부가 결혼 23주년 기념 두바이 여행을 다녀왔다고 밝혔다. 27일 방송하는 채널어 선 넘은 패밀리 72회에서는 안정환, 이혜원, 관광도시인 두바이를 소개하는 현장이 그려진다. 저희가 결혼 후 선 넘어온 곳은 바로 두바이라고 밝힌다. 이에 이혜원은 최근에 저희가 갔다 온 곳이라며 남편 안정환과 결혼 23주년을 맞아 두바이 여행을 다녀왔음을 알린다. 그러면서 요트도 타고 너무 좋았다고 추억에 젖지만 송진우는 이혜원의 SNS 속 두바이 인증샷을 거론하면서 안정환 형의 표정이 어리둥절해 보였다고 돌직구를 날린다. 이에 이혜원은 그게 기분 좋은 거다라고 강조하고 유세윤은 전형적인 어른들의 셀카라서라고 대리 해명에 웃음을 안긴다. 가장 먼저 간 곳은 두바이 전망대로 미래도시 느낌이 물씬 나는 두바이의 절경에 스튜디오 출연진들은 입을 떡 벌린다. 특히 야자수를 모티브로 한 거대 인공섬 팜 주메이라가 시선을 사로잡는데 윤서림은 여의도의 약 2배 정도 크기이며 이에 패널 파비앙은 데이비드 베컴과 톰 크루즈의 별장도 있다고 들었다며 가장 비싼 호텔의 경우 스위트룸 1박 가격이 1억 3,700만 원인데 비욘세가 묵었다고 한다고 덧붙인다. 그러면서 파비앙은 이혜원에게 최근에 다녀오셨는데 어땠냐? 라고 묻는데 이혜원은 특별하긴 했다며 33층이었는데 방 테라스에 프라이빗 수영장이 있어서 신기했다고 결혼기념일 flex에 성공했음을 밝힌다. 금이 들어간 골드 카푸치노도 맛본다.